안녕하세요. 비전꿈대학의 박주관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9월 23일 화요일 저녁 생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이 생방송은 4060 평생직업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를 주제로 해서 시리즈로 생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운영하는 틱톡과 유튜브 4060 꽃기 청춘이라고 하는 이 채널에서 동시에 틱톡과 유튜브 동시에 생방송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 이 생방송은 우리가 4060 목적 자체는 평생직업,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 이런 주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의 핵심 주제는 요새 AI 시대라고 하죠. AI 시대. AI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역량 강화를 하고, 또 어떻게 AI를 활용할 거냐라고 하는 이런 내용 가지고 오늘 생방송 주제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AI 시대다라고 해서 뭐 방송이 곧 여기서 떠드는데, 여러분은 AI를 얼마나 활용하고 계십니까? 제가 활용해 보니까 정말 정말 좋습니다. 한마디로 정말 좋습니다. 과거에 제가 경영 컨설팅 회사를 운영할 때 직원들 데리고 직원 한 20명, 그 다음에 전문위원 한 30명에서 한 50명의 조직을 가지고 경영 컨설팅 회사를 운영한 적이 있는데, 예, 그때 직원들이 수행했던 그런 업무에 최소한 5배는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하던 그런 몫을 지금 AI는 5사람의 몫을 충분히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군소리 하나도 없이 <laughs> 봉급을 안 주더라도 봉급 안 준다 소리 없이 정말 supporting을 잘 해줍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챗GPT를 지금 활용하면서 책도 썼고, 그 다음에 모든 어떤 기획은 챗GPT를 통해서 이 기획 초안은 완성을 합니다. 완성을 하는데, 시간 빠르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초안을 잡는 데는 챗GPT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기획이 매우 중요한데 이 기획 업무는 우리가 챗GPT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하면 시간 절약, 비용 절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 챗GPT가 유용하지만 이걸 전적으로 모든 것을 챗GPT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초안 정도 얻고 그 다음에 내가 나의 어떤 목표, 목적에 맞게 수정 보완하는 작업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일반 이런 업무를 가지고 했을 때는 정말 대단하다라고 하면서 제 전문 분야를 가지고 이렇게 챗GPT를 활용해 보면 지금도 만족도는 50 내지 60% 정도 됩니다. 반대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40, 50% 정도는 내가 직접 보완하지 않으면 온전한 그런 자료로 활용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대전제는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특히 기획 측면에서 어떤 부분을 기획을 할 때 기획 초안을 얻는 이런 의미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또 초안 나온 걸 가지고 나의 것으로 만들고 하는 이런 노력은 해야 됩니다. 자, 그런 전제를 가지고 오늘 4060이 AI 인공지능, 그리고 또 AI 인공지능의 대표 주자라고 볼 수 있는 챗GPT를 우리가 앞으로 활용해서 비즈니스도 하고 또 지식 서비스업 역량 강화도 하고 또 이걸 활용해서 경우에 따라서 수입도 창출하고 하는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어떤 역량을 강화해야 되고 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각도에서 이 시간 생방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AI는 이미 우리 일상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AI를 통해서 이 수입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AI 교육을 한다든지 AI, AR 툴을 개발해서 어떤 공급을 한다든지 또 AI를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AI를 활용해서 뭐 작곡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확대해서 어떤 AI 활용뿐만이 아니고 이 비즈니스적으로도 접근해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4060들 AI, 뭐 젊은 사람들처럼 능숙하게 다루거나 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최소한 AI를 모르거나 또 AI 활용을 등한시하는 일은 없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한번 스타트할 때, 시작할 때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 다시 따라잡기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AI가 우리나라의 어떤 이 도입되던 해 바로 다음에 초에 AI를 활용해서 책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 전문가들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하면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챗 GPT 수익 모델 125선이라고 하는 이런 책을 출간해서 지금도 교보문고, 그다음에 S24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했던 취지는 우리가 이제 시대 도도한 흐름 속에서 낙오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보다 더 능숙하게 할 수는 없지만 뒤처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AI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 요즘의 어떤 트렌드가 아니고 모든 직업, 모든 비즈니스의 미래 경쟁력을 높여주는 핵심 무기다 라고 하는 인식을 여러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직종, 뭐 교육사업, 그 다음에 마케팅, 뭐 제조업, 그 다음에 상담, 뭐 영상 편집, 뭐 이런 부분이 AI가 결합이 되어서 생산성과 이 수익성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AI를 활용해서 이 AI와 나의 경험을 플러스해서 평생직업, 평생수입으로 만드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이 기계와 이 사람이 분리되어 있었지만 현재는 AI와 사람이 결합해서 새로운 직업, 새로운 수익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AI 툴은 하나의 앞으로 미래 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주는 우리 현실적인 도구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 4060들이 AI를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AI를 나의 업무에도 활용하지만 앞으로 수익 모델로서 AI 비즈니스도 적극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많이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만 실제 이 AI를 활용한 그런 사례들을 몇 가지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대 강사 A씨는 챗GPT를 강의 자료 제작에 도입을 해서 콘텐츠를 2배 이상 생산하고 강의 수익을 통해서 수익도 2배로 확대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페를 운영하는 이 카페 사장 B씨, 50대 B씨는 AI 챗봇을 고객 상담에 이렇게 활용해서 직원 대신해서 24시간 주문 예약 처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랜서 CC, 30대 CC는 AI 영상 편집 툴을 도입해서 1인 유튜브 편집 스튜디오를 창업을 해서 월 300 정도의 수익을 실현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수많은 어떤 유튜버들은 대부분이 영상 시나리오 대본을 챗GPT를 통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많은 이런 AI를 활용한 이런 툴들이 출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의 대부분은 이 챗GPT를 활용한 프롬프트 활용해서 이런 기획안을 창출하는 이런 부분은 다방면에 걸쳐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좀 더 적극적인 AI 활용을 통해서 평생직업, 평생수입 창출에도 활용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 AI 비즈니스를 통해서 수입을 창출하는 방법도 적극 강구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AI를 내 업무에 활용하고 AI를 비즈니스화해서 수입을 창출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뭐냐? 준비해야 될 사항. 자, 첫 번째는 편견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AI는 어렵다라고 하는 이런 편견을 우선 버려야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어떤 AI 툴들은 쉽고 빠르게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겁먹지만 않으면 나의 직업이나 경험에 AI를 접목해서 얼마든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강사라고 하면 AI 강의 이 강의안을 마련하고 또 이 강의안이 마련되면 이 PPT로도 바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다라고 하면 AI 디자인 툴을 활용 이렇게 하는 여러 각도에서 우리가 활용도를 높여가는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AI를 활용할 때는 시작은 무료 툴부터 이렇게 활용해 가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 경험인데 가능하면 여러분 그 유료 툴보다는 무료 툴을 쓰십시오. 왜냐하면 정말 내가 지금 어떤 이거 새로운 거다라고 해서 쓰는데 그런 유사한 것들이 그 이후에도 계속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료로 하면 불편한 점이 뭐냐면, 유료로 했으니까 무료 때보다도 유료로 하면 내가 마음껏 써야 되는데 이 유료로 쓰면 자꾸 이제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는 이런 요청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뭐 용량이 찼다라든지 뭐 횟수를 오버했다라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불편함을 주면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는 이런 요청들이 많아서 오히려 그걸 계속 이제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게 되는 이런 부담을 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 5가지 정도 이런 툴을 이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오히려 불편이 생겨요. 자꾸 추가로 비용을 투자하게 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면 자연스럽게 비용이 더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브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루도 이런 어떤 이용을 이렇게 하는데 일정한 또 사용량이 오버되면 추가로 기존에 활용했던 이런 부분을 지우면서 삭제하면서 새롭게 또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때 또 5,900원을 추가로 부담을 해야만 그런 기능을 쓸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다른 그런 툴도 마찬가지인데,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무료로 쓰는 게 훨씬 더 유익합니다. 지금 챗GPT도 저는 이제 많이 처음부터 이렇게 활용했으니까 자꾸 유료 전환하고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는 요청을 자꾸 이렇게 합니다만, 다른 이런 솔루션에서 경험한 바에 의하면 유료로 하면 무료 할 때보다 훨씬 더 넉넉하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넉넉하게 쓸 수 없는 것이 또 이런 어떤 유료 정책인 것 같습니다.
일정한 범위까지 쓰면 용량이 오버됐다든지 횟수가 오버됐다든지 해서 다음 업그레이드를 요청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도 스트레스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여러분에게는 가능하면 무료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근데 이제 다만 무료 툴을 쓰다 보면 상당한 이런 사이트들이 이 워터마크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활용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어차피 유료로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만 어떻든 여러분 판단을 잘해서 최대한 무료로 활용하고 여러분이 숙달된 이후에 유료화하는 거, 그 정도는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숙달도 안 됐는데 유료화하는 것은 여러분 삼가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I 비즈니스로 이제 역량을 강화하는 방법은 우리 4060들이 AI를 활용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지혜로운 방법이라기보다는 숙달시키는 방법은 실습밖에 없다. 많이 활용해 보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뭘 배웠다 하더라도 또 뭐 일주일만 되면 잊어버리고 하는데 그걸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사용하는 방법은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습관화될 수 있도록 그냥 1번 뭐 2번 뭐 3번 뭐 이렇게 하면 순서대로 이렇게 쭉 하면 연결이 돼서 완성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 그래서 매일 10분이라도 직접 AI를 써보는 거 여러분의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AI를 활용할 것은, 여러분 유튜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 계실 텐데, 유튜브, 블로그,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틱톡도 영상도 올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직 저도 올려보진 않았습니다만 영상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이제 문자만 주고받았던 이런 부분들이 다른 플랫폼들, 유튜브 쇼츠라든지 인스타 릴스라든지 틱톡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영상도 올리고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나의 어떤 그 커뮤니티만 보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커뮤니티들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기능들이 출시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블로그가 대표적인 SNS 대표 두 개 주자를 뽑는다라고 하면 유튜브 블로그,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두 번째 그룹 한다라고 하면 인스타, 틱톡, 그 다음에 오늘부터 활성화됐다라고 하는 카톡, 이런 한 5가지 정도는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고, 거기다 스레드라든지 메타, 페이스북 같은 이런 부분도 잘은 젊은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잘은 못하지만 활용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여러분 꾸준한 탐색, 또 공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4060은 뭐를 완벽하게 배우기보다는 써보고 나만의 이런 방식을 찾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나만의 방식을 찾는. 저도 최근에 우리 유튜브 쇼핑, 여러분 유튜브 쇼핑 아시죠? 유튜브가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영상을 보면서 그 영상에 이런 상품을 링크 시켜두면 영상을 보다가 상품도 클릭해서 연결된 링크 되어 있는 상품도 클릭해서 상품을 구매하면 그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6.7%의 수익을 이렇게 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과거에 쿠팡 파트너스는 한 3% 정도 수수료를 줬는데, 유튜브 쇼핑은 정말 재고를 가지지 않으면서 또 그 다음에 이런 어떤 택배라든지 이런 부분 하지 않기 때문에 CS 고객 관리 이런 것도 필요 없으면서 6.7% 내 영상을 통해서 구매가 이루어지면 6.7%의 수수료를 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4060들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4060 중심의 이런 평생직업, 평생수입 창출 테마 중에 이런 유튜브 쇼핑이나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출시는 안 됐지만 앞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틱톡 샵을 활용하고 또 카톡도 또 이런 어떤 영상 기능이 추가된다라고 하니까 결국 영상이 추가되고 하면 영상을 통한 수입 창출 방법도 아마 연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을 통해서 유튜브 쇼핑과 같은 이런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여러분에게 그런 노하우 전수해서 4060들도 이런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수익 모델도 여러분에게 전수를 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퇴직 이후에 4059들은 퇴직 이후에 또 6070들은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AI 역량 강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AI 또는 AI 비즈니스로 성공했을 때 기대되는 효과는 뭐냐? 기대되는 효과는 평생직업 관점에서 보면 AI 기술은 우리 산업이 바뀌어도 계속 수요가 있는 이런 어떤 생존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AI가 발전하면 더 발전하지 쇠퇴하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 2, 3년 전부터 시작되는 이 챗GPT를 스타트로 한 다양한 툴들이 개발되고 있는데, 여기에 절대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종의 이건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가 아니고 생존 스킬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AI 비즈니스로 성공할 때 기대되는 효과는 평생 수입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AI로 만든 콘텐츠, 이 자동화 시스템은 내가 잠자면서도 돈을 벌어주는 그런 좋은 툴이 될 겁니다. 많은 책들을 보면 그런 얘기 많이 있죠. 내가 잠자는 사이에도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유튜브 쇼핑, 그 다음에 앞으로 생길 틱톡 샵, 이런 부분이 전부 내가 영상만 올려놓으면 내가 잠자는 사이에도 클릭해서 수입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AI 비즈니스로 실제 수입을 창출하고 있는 그런 사례들 다시 한번 살펴보면, 30대 쇼핑몰 대표 이 씨는 AI로 상품 설명하는 이 자동 생성, 일종의 상세 페이지죠. 이런 부분을 자동으로 만들어서 직원 없이도 매출을 2배를 증가시킨 그런 사례도 있고, 그 다음에 40대 상담사 FC, AI로 업무 상담 자동화를 이렇게 해서 더 많은 고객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익도 2배로 늘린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AI를 활용하면 또 그래서 성공하면 여러 가지 이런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생방송 4060 AI 어떻게 보면 활용 준비, 역량 강화, 성공할 때 기대되는 효과, 이런 부분을 알아봤는데, 관련해서 저희 비전꿈대학에서 추진하고 있는 4060 평생직업 평생 수입 성공사례 만들기, 우리 VIP 파트너십 모집하는 내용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모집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네이버 카페 4060 꽃띠청춘이라고 하는 카페 만들어 두었습니다. 지금 우리 틱톡도 지금 이름이, 이 계정 채널 이름이 4060 꽃띠청춘이고, 유튜브도 4060 꽃띠청춘입니다. 이거와 마찬가지로 네이버 카페도 4060 꽃띠청춘 카페를 만들어 두었고, 거기에 우리 4060 평생직업 평생 수입 성공사례 만들기 VIP 멤버십 20명 모집에 대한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확인하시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명이기 때문에 조기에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최근에 제가 방송했던 생방송들 밑에 또는 숏폼들의 더보기에 그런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적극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6시 4060 평생직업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 주제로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도 여러분 즐겁고 기쁘고 또 유익한 행복한 저녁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오후 6시 생방송을 전부 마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도 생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에 더보기 아랫부분에 더보기 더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유튜브도 생방송 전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